뱀띠, 닭띠 분들 좋은 인연줄이 됐던 뭐 금전 부분이 됐던 좋은 소식이 조금 들려오는 수예요. 돼지띠, 토끼띠 이분들은 1월 넷째 주가 조금 답답한 수가 들어와요. 성과를 내도 짜증이 나고 밥을 먹어도 짜증나고 친구들 만나도 짜증나고 모든 게 다 짜증이 나는 한 주가 되실 거예요. 안녕하세요. 서대문구 홍제동에서 신령님 모시고 있는 일월암입니다. 1월 넷째 주 마지막 주가 되겠네요. 좋은띠, 또 조심해야 될 띠를 준비를 했는데요. 좀 좋은 띠는 뱀띠, 닭띠 분들 이 주에는 좀 자리 변동이 있거나 내가 생각지도 못한 좋은 소식이 조금 들려오는 수예요. 뭐 예를 들어 승진이 되거나 내가 좀 원하는 부분에 있어서 좋은 인연줄이 됐던 뭐 금전 부분이 됐던 좋은 소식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기다려 보시면 기분 좋은 한 주가 되리라 생각이 되고요. 좀 조심해야 될 때는 돼지띠, 토끼띠 이분들은 1월 넷째 주가 조금 답답한 수가 들어와요. 이유 없이 그냥 답답합니다. 내가 일에 대해서 성과를 내도 짜증이 나고 밥을 먹어도 짜증나고 친구들 만나도 짜증나고 모든 게 다 짜증이 나는 한 주가 되실 거예요. 이럴 때는 다른 거 없습니다. 나를 위해서 투자하시고 나를 위해서 변화가 조금 필요한 때예요. 여자분들은 미용실 가셔서 머리를 헤어를 바꾼다거나 남자분들은 뭐 나를 위해서 옷을 사거나 조금 더 기분 전환이 필요할 한 주라고 생각이 듭니다. 유념하시고 기억하셔서 1월 넷째 주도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